안녕하세요. 더 쉬운 영어, 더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전치사 until이 포함하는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until을 뭐뭐까지라고 해석을 하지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정확한 해석은 아닙니다. 왜 그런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Schools close until Tuesday. 이 문장을 보통 학교는 화요일까지 문을 닫는다, 폐쇄한다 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면 학교는 언제 다시 개방될까요? 이 until이 뭐뭐까지라는 뜻이니까 보시는 것처럼 화요일까지 닫고 수요일에 연다고 생각하실 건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Until의 사전적인 의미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해석을 하면 어떤 것, 어떤 일이 until 특정한 시간 발생한다면 그것은 특정 시간 전의 기간에 일어나고 그 시간에 멈춘다 라는 뜻입니다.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특정 시간이 있고 until이라고 했을 때 확대해 보면 보시는 것처럼 그 시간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즉, until 시간이라고 하면 시간 전까지라는 뜻입니다. 조금 전에 화면으로 돌아와서 표를 제대로 표현해 보면 화요일 전까지, 즉 화요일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화요일에 문을 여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몇 가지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I study until three thirty p m 나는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공부한다 라고 보통 해석하지만 정확하게 세 시 삼십 분 전까지 공부하고 세 시 삼십 분이 되면 공부를 그만한다 라는 뜻입니다. timeline으로 보시면 삼십 분 이전인 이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예도 보시겠습니다. I work from eight until five. 나는 여덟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한다. 역시 timeline으로 표현해 보면 다섯 시 전까지 일하는 것입니다. 다른 상황도 보시겠습니다. There are five weeks until Christmas. 크리스마스까지 오 주 남았다. 역시 크리스마스 전까지 오 주 남았다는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The information will not be available until May. The information, 그 정보는 will not be available, 이용할 수 없을 것이다. Until May, 오월 전까지. Timeline으로 표현해 보면 until May, 오월 전까지는 이용할 수 없고 오월부터 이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표현이 바로 not A until B입니다. 보통 문법책에서는 B가 되어서야 비로소 A 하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until이 가지고 있는 뜻을 알고 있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다른 예도 보시겠습니다. My son didn't walk until he was seventeen months old. 나의 아들은 십칠 개월 전까지 걷지 못했다. 즉, 십칠 개월이 되어서야 비로소 걸었다라는 뜻입니다. 역시 timeline으로 표현해 보면 십칠 개월 전까지는 걷지 못했고 십칠 개월부터 비로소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참고로 이 문장에서는 지금까지 보신 문장과는 다르게 until 뒤에 he was seventeen months old 라는 문장이 왔습니다. 이렇듯 until은 전치사뿐만이 아니라 접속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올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Can I play games on my phone? 아들이 나 휴대폰으로 게임해도 돼요? 라고 물으니 엄마가 Not until you've done your homework. 숙제를 다 하기 전까지는 안 돼. 보시는 것처럼 not until을 붙여서도 사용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이 until의 범위가 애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시간을 포함하고 싶을 때는 혼동을 피하기 위해 until 대신에 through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until의 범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강의 내용 중에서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영어 채널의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